저 문에는 볼트헌터의 재주가 필요하지. 즉, 이제부터 뭐든 닥치는 대로 부숴야 한다는 거야. 네 마음껏. 성공이야. 아, 이 원격 지배는 만족감만 안겨주는군. 어, 그렇지. 릴리스는 종종 확언해주곤 해. 아, 잠깐. 아, 천사. 아, 그래, 그거면 충분하지. 전 고용주가 소유했던 광산의 옛 잔해를 보니 향수병이 올라오는 것 같아.
놈들이 온다.
아, 좋은 시절이었지. 무한한 창의성만 추구하고 도덕성과 같은 구시대적 개념은 신경 쓰지 않던 야심 가득한 연구원이었을 때 말이야.
나한테 맡겨. 꼬마 치고는 엄청난 무기다. 오늘은 아니야.
이제 구름다리를 건너. 놈들의 포탑에 대항하려면 내 이리듐 증폭기가 꼭 필요해. 정말 잘했어. 이제 연구소에 거의 다 왔어. 교수님은 종종 말씀하셨지? 진전이 생겼으니 토치램프를 좀 내려놓으라고. 거의 다 왔어. 하지만 판도라의 만물이 그렇듯 내 연구실로 내려가는 승강기도 완전히 망가진 것 같아. 그래서 다른 길을 찾아야 할 거야. 연구실 입구는 커다란 동굴 안에 있어. 아, 달리 설명할 방도가 없어. 그냥 큰 동굴인 게 다거든.
무슨 일인데? 폐광에서 고생하자고? 알겠어, 좋아. 알아들었다고. 그냥 알려주고 싶어서 우리는 지금
깜짝 선물을 준비하고 있었지. 아주 엄청난 거로 말이야. <laughs> 마음에 들 거야.
왜 그래, 트로이? 얘기했었잖아.
어쨌든 간에 위대한 볼트가 손짓한다. 나중에 보자고, 광팬.
케이트라는 이름에 자꾸 매력적인 광차를 찾는구나. 아마 길을 알려줄 테지. 우리는 서로 갈라지기 전에 짧지만 폭풍 같은 거사를 치렀거든. 어머, 왜 그런 거지? 이제 저 광차를 어루만져. 나만 믿어. 어우, 닥쳐, 케이트.
넌 끝이야! 안 그래?
하이페리온 helpdesk에서는 수천 시간에 걸친 전투 데이터를 분석하여 행운을 빕니다.